엉덩이가 아프고 다리가 저릴 때 해볼 수 있는 초간단 치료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누구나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가치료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바로 엉덩이가 아프거나 혹은 다리가 저려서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찾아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내용 첫 번째가 허리디스크, 두 번째가 이상근 증후군일 겁니다. 어떤 영상을 보면 내가 아픈 건 디스크 때문인 것 같은데 또 다른 영상을 보면 이상근 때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상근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이 좋다고 설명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스트레칭이 안 좋으니까 하지 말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떤 게 진짜 맞는 말인지 헷갈릴 수밖에 없으셨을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이상근 증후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내용들에 대한 답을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상근 증후군과 허리디스크가 어떻게 다른지를 꼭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걸 이해하시면 치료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이해가 되실 건데요. 제가 아주 아주 쉽게 설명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허리디스크. 허리디스크는 말 그대로 허리 깊은 곳에 있는 디스크라는 곳에 문제가 생긴 병을 말하는 건데, 하필이면 이 디스크 바로 옆에 엉덩이와 허리로 전기줄처럼 연결되어 있는 신경이 있어서 디스크가 이 신경을 자극하게 되고, 바로 이것 때문에 엉덩이 통증이나 다리 저림과 같은 여러 다양한 증상이 생기는 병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엉덩이가 아프고 다리가 저릴 때 우리가 아픔을 느끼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이 통증을 느끼고 있는 엉덩이나 다리에 있는 게 아니라 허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부르는 이 병은 엉덩이 깊은 곳에 있는 이상근이라고 하는 조그만 근육이 신경을 짓눌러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허리 디스크와는 다르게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이 엉덩이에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엉덩이가 쑤시고 다리가 저릴 때 이게 허리 디스크 때문인지 이상근이라고 하는 작은 근육 때문에 생기는 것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건데요. 그 방법은 없습니다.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현재까지는 이 두 가지 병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절대로 구분이 되지가 않습니다. MRI를 찍는다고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의사가 꼼꼼하게 살펴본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문제가 되는 신경이 똑같아서 그러는데요. 허리 디스크가 문제를 일으키는 신경하고 이상근이 문제를 일으키는 신경하고 같은 신경입니다. 이 신경에 문제를 일으키는 곳이 허리냐 엉덩이냐 이 차이만 있는 거고, 우리가 느끼게 되는 증상은 똑같기 때문에 이게 구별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머리카락 잡아당기는 걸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머리카락 끝을 잡아서 당기던 머리카락 중간을 잡아서 당기던 머리카락 당길 때 아픈 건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허리 디스크하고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병이 딱 이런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머리카락 끝을 잡아당겨서 아픈 게 허리 디스크라고 하면 머리카락 중간을 잡아당겨서 아픈 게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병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이 두 가지 병을 구별할 수 있는 단서들이 있긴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허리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상근 증후군은 허리 통증을 일으키지는 않는다는 거, 이상근 증후군은 오래 앉아있을 때 혹은 앉았다 일어날 때 증상이 좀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단서들로 두 가지 병을 구분하려고 하는 건 사실상 큰 의미가 없습니다. 허리 통증은 거의 없고 엉덩이 통증과 다리 저림만 느끼는 디스크 환자도 상당히 많고, 이상근 증후군이 실제로 맞는 경우에도 허리 디스크가 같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걸 조금 다르게 표현하자면 엉덩이가 아프고 다리가 저릴 때 거의 대부분은 허리 디스크 때문이라는 것이고, 그 중에 극히 일부만이 디스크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것입니다. 순수하게 이상근 증후군만 있는 경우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엉덩이가 아프고 다리가 저릴 때 어떻게 치료하면 좋을까요? 이 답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엉덩이 통증, 다리 저림이 있을 때 이걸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섣부르게 판단해버리면 굉장히 나쁜 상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앞서 제가 허리 디스크와 이상근 증후군은 거의 구별이 되지 않고 또 엉덩이 통증과 다리 저림은 대부분 디스크 때문에 나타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허리 디스크에 대한 가능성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단정지어 판단해버리면 이상근이라고 하는 작은 근육에 대한 치료에만 몰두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 대부분 이상근 스트레칭에 대한 영상을 찾아보시게 되고 이걸 따라하다가 증상이 더 나빠져서 결국 병원을 찾아오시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정말 너무 많습니다. 이상근을 스트레칭 시켜주는 대부분의 동작이 허리 디스크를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이유로 많은 의사들이 이상근 스트레칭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스러운 입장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상근 스트레칭이 잘못된 것이냐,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이냐, 그런 게 아닙니다. 이상근 스트레칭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고 그 스트레칭을 해서 좋아질 사람이 따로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적은 빈도이긴 하지만 허리 디스크에는 전혀 이상이 없는 순수한 이상근 증후군의 경우에는 이상근 스트레칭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이걸 판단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또 그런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은 의사들이 이상근 스트레칭을 쉽게 추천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엉덩이 통증 혹은 다리 저림을 느낄 때는 일단 허리 디스크 가능성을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병원에서 허리 디스크 치료를 여러 번 받았는데도 통증이 깨끗하게 가시질 않아서 이상근 증후군이 아니었을까 고민하시게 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왜 통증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재발하는지, 그리고 완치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영상에 아주 쉽게 설명해 놨으니까 꼭 한번 보시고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엉덩이가 아프고 다리가 저릴 때 해볼 수 있는 초간단 치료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디스크와 이상근 어떤 병이라고 해도 상관없이 시도해 볼 수 있고, 이상근 스트레칭과는 다르게 허리 디스크에 나쁜 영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집에서 누구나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가치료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바로 이상근 마사지인데요. 이 치료의 핵심은 이상근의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서 지그시 깊게 눌러서 압박해 주는 건데요. 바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아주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건 혼자 하기가 어렵습니다. 가족이나 연인, 친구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골반뼈를 손으로 확인합니다. 배꼽과 비슷한 높이에서 두툼한 뼈가 잘 만져지게 됩니다. 여기서 손바닥 하나 너비만큼 내려오면 툭 튀어나와 있는 뼈가 만져질 건데, 여기가 바로 이상근이라는 근육 힘줄이 붙어있는 곳입니다. 엉덩이가 이렇게 있으면 이상근은 바로 이곳에서 시작해서 이런 모양으로 엉덩이 깊은 곳에 숨어있게 됩니다. 아까 만져진 이 뼈에서 손가락 3개 너비만큼 안쪽으로, 그리고 다시 손가락 2개 너비만큼 머리 쪽으로 올라가면 이곳이 바로 이상근이 신경을 짓누르고 있는 위치입니다. 바로 이 위치에서 엄지손가락 2개를 겹쳐서 지그시 그리고 깊게 눌러서 압박해 주시면 됩니다. 깊게 누르지 않으면 손가락의 힘이 이상근까지 닿지 않게 됩니다. 생각보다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엉덩이가 움푹 꺼질 때까지 누르셔야 하고, 그렇다고 너무 세게 누르면 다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지그시 깊게 눌러서 이상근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 부분을 눌러보시면 바로 위나 아래와 다르게 조금 더 통증이 크게 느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이나 어깨 아플 때 마사지 받듯이 압을 주었다 풀었다 반복하면서 한 번에 10분씩 하루 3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근 증후군인지 허리디스크인지 정확히 알고 싶다고 병원을 찾는 경우가 최근 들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아마 이상근에 대해서 설명하는 유튜브 영상이 많아져서 그런 것 같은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엉덩이 통증이나 다리 저림을 느낄 때 이게 이상근 때문인지 디스크 때문인지를 정확하게 구별하는 건 현재까지는 거의 불가능하고, 그리고 이런 증상이 생기는 원인의 대부분은 디스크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단정지어버리면 디스크를 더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허리디스크 치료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초간단 치료법 이상근 마사지는 디스크나 이상근 증후군 모두에서 굉장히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이상근 증후군이 강력하게 의심이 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가급적 이상근 스트레칭보다는 이상근 마사지를 권장드립니다. 아프고 답답한 마음에 유튜브 영상 보고 따라 하시다가 더 아파져서 결국 병원을 찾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하게 치료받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꼭 여러 번 돌려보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닥터써클이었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